은쌤 책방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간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은쌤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바로 골리앗의 복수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어, 굉장히 독특한 관점에서 쓰여진 경영서였습니다. 어, 디지털 시대에 우리가 골리앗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경영자는 어떻게 해야 되며 그리고 개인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그런 행동 강령, 솔루션을 담은 책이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우선은 이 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내용을 한번 훑어볼 거고요. 어떻게 해야지 내가 귀한 인재로 인정을 받고 끝까지 살아남을 것인가, 네, 그쪽에 좀 더 포커스를 둬서 읽었고요. 오늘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어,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함께 한번 책을 보도록 할게요. 이 책의 저자 토드 휴린과 스콧 스나이더는 실리콘밸리에서 아주 유명한 전략 컨설턴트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산업이 디지털 역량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로 양분되며 그 중간은 비어 있다는 현실을 직시해야 된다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평균의 종말이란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책의 저자분들은 이렇게 디지털 시대의 양극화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고 디지털 역량을 갖지 못한 기업과 개인은 파괴당하고 말 것이라고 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 현재 디지털 기술로 이렇게 무장한 스타트업들이 기존 시장을 파괴하고 이렇게 디지털 파괴가 모든 경제 부분에 거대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네, 더 심해질 것입니다. 네, 이 책에서는 디지털 기술로 무장한 스타트업 기업인 다윗의 예로 넷플릭스, 애플, 아마존, 그리고 우버 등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혁신적인 기술 앞에서 쓰러진 골리앗의 예로는 코닥, 블록버스터, 그리고 노키아 등을 예로 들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무너져가던 골리앗의 복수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지엠입니다. 네, 어, 십여 년 전에 파산 위기에 처해서 미 정부의 금융 구제를 받았던 지엠은 어, 어떻게 골리앗의 복수를 멋지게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다시 쓰는 신화, 제너럴 모터스. 지엠은 크라운 주얼로 승부를 했습니다. 자, 어, 크라운 주얼이라고 하는 것은요, 네, 바로 이제 스타트업에는 없는 기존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살렸다는 건데요. 어, 이런 강점을 크라운 주얼이라고 이 책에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의 그런 강점들이 나오는데요. 어, 이렇게 스타트업에는 없는 이제 기존 기업이 갖고 있는 장점을 살려서 이렇게 이제 지엠이 어, 멋지게 복수를 할 수 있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디지털 파괴 위기에서도 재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핵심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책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골리앗의 복수. 네, 여섯 가지 법칙이 있는데요. 어, 우선은 첫 번째로는 고객에게 열 배 만족감을 선사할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큰 혁신과 작은 혁신을 동시에 실행할 것, 세 번째, 데이터를 화폐처럼 활용할 것, 네 번째, 외부 혁신 인재를 적극 영입할 것, 그리고 다섯 번째, 디지털 인재 기반을 구축할 것, 자, 여섯 번째, 한 차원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할 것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를 골고루 잘 실행한 게 지엠이라는 겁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풍부하고 생생한 사례들은 이 법칙들을 이해하고 시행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이 책의 전반적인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디지털 시대에 귀한 인재로 살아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네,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책에서는 경영자들에게 쓰리디 인재를 채용하고 육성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와 미래에 대응할 수 있는 혁신적인 디지털 인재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 쓰리디라는 건 뭘까요? 네, 쓰리디란 기획, 개발, 데이터 과학을 말합니다. 그래서 design, development, data science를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앞에 D자를 따서 쓰리디라고 하고요. 그리고 쓰리디 인재는 여섯 가지 역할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제품 육성 관리자, 행동과학자, 고객 여정 지도 개발자, 디-, 비즈니스 모델 개발자, 해법 발견자, 그리고 유망 기술 전문가입니다. 어, 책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쓰리디 인재는 희소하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기업에서 쓰리디 인재를 육성해 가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네, 쓰리디 인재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어, 네, 그 내용을 한번 더 자세하게 책을 통해서 읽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타깝게도 쓰리디 인재들은 더 이상 쉽게 구할 수가 없다. 여러분의 회사는 제품 육성 관리자, 행동과학자, 고객 여정 지도 개발자와 비즈니스 모델 개발자, 해법 발견자, 유망기술 전문가처럼 미래에 곧 필요해질 역할들을 고용하기에 이미 한 발 늦었을 것이다. 이 여섯 가지 역할은 외부 계약으로는 조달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 즉시 조직 내에서 적합한 이들을 찾아 육성해야 한다. 다음 여섯 가지 역할에 대한 설명이다. 자, 제품 육성 관리자를 먼저 읽어봐 드릴게요. 제품 육성 관리자는 평범한 제품 관리 기술 이상의 능력을 갖춰야 한다. 즉, 애자일 방법론을 훈련받고 본질적 가치를 포지셔닝 하는 데 능숙하며 디지털 리드 고객을 생성할 수 있는 독창적인 요인에 대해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행동과학자, 의미 있는 혁신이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은가, 그것은 사람들의 행동을 실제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 여부에 달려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넛지를 유도해 사용자의 행동을 변화시킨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는 신경과학이나 행동경제학을 전문으로 하는 인지과학자와 행동과학자를 찾는 곳이 크게 늘어날 것이므로 빨리 움직여야 한다. 특히 일선 소비자들의 행동 변화와 관련해 비즈니스 관계자들과 협력 경험이 있는 이들을 우선적으로 찾는 것이 가장 좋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신경과학이나 행동경제학 쪽을, 예, 공부해서 행동과학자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고객 여정 지도 개발자가 나오는데요. 어, 고객 여정 지도 개발자는 기존의 고객 경험 설계자보다 더 폭넓은 역할을 수행한다. 이 새로운 직종은 질적, 정량적 정보를 통합하여 계속 반복되는 문제에 대해 새로운 사고를 자극하는 강력한 스토리를 창조한다. 고객 여정 지도 개발자는 기획 설계와 인종학, 관찰 연구, 데이터 과학, 트렌드 조사, 시나리오 개발 및 서사 창조 등의 배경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 비즈니스 모델 개발자. 비즈니스 모델 혁신은 제품이나 경영 혁신보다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 비즈니스 모델 개발자들은 회사가 애자일 방법론을 실천할 때 비용 대비 학습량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비즈니스 모델 개발자로 가장 적합한 사람들은 재무설계 능력과 확률 모델에 대한 경험을 갖추고 미래 유망 기술과 벤처 창업에 친숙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전문성과 기업가적 사고방식을 갖추고 있는 이들이다. 그리고 네, 해법 발견자. 해법 발견자들은 개방형 혁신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데 있어 발명가만큼이나 중요한 존재다. 해법 발견자는 여러 분야에 걸쳐 깊은 이해를 갖추고 있는 체계적인 사고가들이다. 이들은 새로운 패턴에서 발견한 점들을 아직 충족되지 않은 니즈 및 잠재적 해결책과 연결한다. 네, 유망기술 전문가, 네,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유망기술 전문가들은 첨단 기술과 관련된 깊은 전문 지식과 성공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용 케이스 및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인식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 이들 전문가들은 가능성을 허황된 공상과학 프로젝트가 아니라 사업적 효과로 전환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한다. 네, 이렇게 쓰리디 인재와 그리고 여섯 가지 역할에 대해서 책을 통해서 한번 읽어봤는데요. 어, 무엇보다도 또 중요했던 게 뭐였냐면 이제 사람과 기술을 이어주는 네, 소프트 기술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 창업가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왜 기업에서 이제 누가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네, 어, 적극적인 인재가 되어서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네, 강조하고 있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재능과 세상의 필요가 교차하는 곳에 천직이 있다라고요. 네. 자, 우리도 천직을 찾아야겠죠. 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일하고자 하는 이제 산업 분야가 어떻게 발전하는 것일까, 이제 이런 미래의 흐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네, 가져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 아까도 이제 지엠 얘기하면서 크라운 주얼을 이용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나의 강점, 네, 어떤 크라운 주얼을 내가 갖고 있는지 나에 대해서도 한번 잘 파악을 해보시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떤 역할을 어, 더 개발해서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계획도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재능을 세상의 필요와 연결을 해서 정말 빛나는 인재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골리앗의 복수 리뷰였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